안녕하십니까, 트몬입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바뀌어가는 과도기에 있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는 육아휴직이 사실상 어려웠는데요. 요즘은 그래도 인식이 바뀌어가고 있죠. 시간이 좀 더 지난다면 보다 나은 내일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갖고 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녀고용평등법 시행령이 개정이 되어서 이제부터 맞벌이 부부 둘 다 동시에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육아휴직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육아휴직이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요, 직장생활이 팀 단위로 일을 하기 때문인데요. 내가 육아휴직을 써서 공백이 생기면 일은 팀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내가 하던 일을 대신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자리는 계속 공석이 된다는 건데요. 그나마 감사한 것은 하다못해 비정규직이라도 급하게 채용하는 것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새로 채용한 직원이나 다른 데서 충원된 직원이 온다면 서로 스트레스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내 일도 바빠 죽겠는데 거기에 더해서 일을 더 가르쳐줘야 되고, 그렇다고 비정규직은 이미 계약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관둘 걸 예상하고 있고, 그래서 복잡하고 어려운 일은 시킬 수도 없고, 사실 서로의 입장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애매한 경우가 있죠. 그나마 이렇게 비정규직이라도 충원하는 경우는 다행이고요. 공무원이나 공기업은 상황이 기업과는 좀 다릅니다. 안 그래도 잡코리아에서 육아휴직을 쓴 남성 직원 통계가 공기업, 대기업, 외국계 기업, 중소기업 순이거든요. 인력 자원이 풍부할수록 육아휴직을 사용하기가 그나마 나은 편입니다. 대체 가능한 인력이 존재하니까요. 네, 그래서 중소기업으로 갈수록 대체 인력도 찾기 어렵고 눈치도 더 보여서 육아휴직을 현실적으로 쓰기 어려운 겁니다. 육아휴직을 쓴 직원은 이 기분을 몰라요. 주변의 직원들이 일을 나눠서 더 하게 되고, 그게 야근하게 만들게 되고, 그 팀의 가족들은 좀 더 바빠져서 애들하고 보내는 시간도, 여가 시간도 줄어들 수 있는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규모가 작은 회사일수록 인력이 귀해서 육아휴직이 더 어려운 겁니다. 물론 팀원들은요, 똑같이 돈을 받고 더 바쁘게 일을 하게 되는데 누가 좋은 감정이 생기겠습니까? 업무 인수인계를 할 때 좋은 감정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육아휴직이 어려운 이유는요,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은요, 실질적으로 가장이라는 무게를 항상 마음에 안고 있어요. 이걸 고정관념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책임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특히 고정관념으로 따지고 들자면 군대 분위기의 일부 기업들 있죠. 복직을 하면 회사 생활을 하기 두려우실 겁니다. 이게 너도 나도 육아휴직을 한 남성분들이 직장 상사고 주변 동료고 이렇게 좀 있으면 좀 괜찮아요. 근데 남성이 대부분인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 특히나 이런 거 사실 어렵습니다. 여러 남성분들이 육아휴직을 사용을 해서 주변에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아지고 난 뒤에 사회적 인식이 변해야 좀 더 수월해질 겁니다.
지금도 잘 바뀌고는 있어요. 하지만 아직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봐야죠. 네, 그리고 세 번째, 현실적으로 어려운 이유는요. 아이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돈도 많이 들고. 어느 누가 내 아이 키우는데 대충 키우고 싶겠어요. 남들 놀러가는 것만큼, 뭐 하는 것만큼 내 자식도 같이 해주고 싶죠. 최소한 뭐 비슷하게 유지하고 싶다? 아닐 겁니다. 내 자식은 더 잘해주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육아휴직 수당을 받아도 대출금 갚으랴, 이것저것 생활비 쓰랴, 집에 둘 다 있으면 식사 비용이 평소보다도 더 들어갈 거고요. 아이와 함께 하려고 육아휴직 쓰는 건데 돈을 더 아낀다고? 그럴 거면 뭐하러 육아휴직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이와의 좋은 추억을 위해서 육아휴직을 쓰는 거잖아요. 아무튼 돈이란 건 일 년 동안 이 악물고 참으면 어떻게든 해결은 되겠지만 아무래도 무엇이 더 좋은지 갈등이 많이 생겼죠. 그래도 이 고민을 하는 남성분들은 그 자체로 다른 사람들보다 행복한 겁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첫 번째, 두 번째 이유 때문에 쓸 생각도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육아휴직으로 인해서 빈자리가 생기는 경우에 든든하게 뒷받침을 해주고 시간이 좀 더 흘러서 주변 인식이 이렇게 좀 바뀌어진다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육아휴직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최소한 우리 아들 세대는 바뀌지 않을까요? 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